햇빛 봐. 바깥 구경해 이제. 날씨 풀렸으니까. 아람이도 바깥 구경해. 어디 갔냐? 솜이 어디 갔더니? 솜이 어디 갔니? 솜아, 솜이 또 먹고 싶어? 식욕이 너무 강하다 너는. 거대 고양, 고양이. 거대라서 그래? 거대 고양이. 너 점점 더 커졌어. 너 작년보다 더 커졌어. 개보다 더 커 너. 개 있잖아 개. 개 포메라니안 그거보다 더 커 너. 점순아, 그치? 점순이도 엄청 커. 고양이야 사자야. 누가 보면 사자 새끼라고 그러겠어. 응? 사자 새끼. 털이 점점 더 길고 있어. <gasps> 털이 완전 장난 아니야. 근데 방석, 너 방석 한 개 나오겠다 너. 음, 식욕이 막 땡겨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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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밥 시간 아니야. 음.